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오늘부터 구월 팔일까지 케이비에스가 시청자분들과 함께 특별한 한 주를 보냅니다. 시청자 중심의 방송을 지향하며 매년 구월 첫 주를 시청자 주간으로 정해서 기념하고 있는데요. 여러 행사와 텔레비전, 라디오 특집 프로그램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시청, 청취 부탁드립니다. 아침의 광장에서는 케이비에스 대구와 함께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브라보 마이 라이프에서 전해드릴게요. 구월 일일 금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박나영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입니다. 대구 포항고속도로 포항 방향 임고 하이패스 부근 삼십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화물차 고장 처리 중입니다. 중앙고속도로 양방향으로 다부터널을 진입하며 속도 약간 떨어져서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내도로입니다. 달구벌대로 만촌네거리에서 담티고개 방향 대륜고등학교 정문 앞 오 차로에서 화물차와 승용차 추돌사고 처리 중입니다. 신천대로 서대구 나들목 방향 경대교 지하차도 안 이 차로에서 삼중 추돌사고 처리 중입니다. 일대 지나신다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구월 첫날인 오늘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까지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어제보다 기온은 높겠는데요. 오늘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일 도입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이십사 도, 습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박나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케이비에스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중앙일보 백경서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 볼까요?
네, 대구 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이던 명복공원의 현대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대구시가 어제 사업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기본 방향을 보면 건물 전체를 지하로 만들고 지상에는 산책로, 쉼터, 체육시설 등 자연 친화적 공간을 조성합니다. 또 화장로 개수를 현재 열한 기에서 열여섯 기로 늘리고 식당, 카페 등 편의시설과 주차장, 진입도로도 확충합니다. 대구시는 타당성 조사 등을 거친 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착공, 이십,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명복공원을 기피시설이 아닌 이별, 이별의 아픔을 위로받고 극복할 수 있는 치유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대구는 화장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대구 시민 화장률은 이천오 년 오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지난해 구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지금 화장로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년부터 화장 횟수를 늘린다고 해도 이, 이 년에서 삼 년 사이 화장 수요가 최대 가동 능력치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기다 명복공원은 매우 오래돼 시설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현재 위치인 수성구 고모동으로 이전해 오십칠 년간 운영해 왔는데요. 서울, 대전 등과 비교해 볼 때도 유족 대기실이 세 곳만 운영되고 있는 등 편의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올해 보건복지부도 부산이나 대구 등 인구 밀집도가 높은 대도시의 경우 사망자 수 증가와 고령화 때문에 화장시설 신축과 증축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그간 부정적인 인식으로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어왔는데 이렇게 결정되기까지의 과정을 좀 살펴보면요.
네, 대구시는 이천칠 년부터 몇 차례 명복공원의 현대화를 추진했지만 장사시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사업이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갈등 요인을 미리 분석하고 해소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연구 용역을 추진했습니다. 지난 오, 유월에는 명복공원 인근 지역인 고모동, 만촌 이 동, 만촌 삼 동 주민 대상으로 경청회도 열었습니다. 경청회에서는 갈등 전문가의 진행에 따라 대구시가 사업 필요성과 기본 방향을 먼저 설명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소통했고요. 구체적인 지원 방안에 대해서는 수성구청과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도 사업 과정에서 주민들과 충분한 소통이 이루어지길 바라겠고요. 다음 소식 보죠.
김충섭 김천시장이 어제 구속됐습니다. 민선 팔 기 현직 단체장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된 첫 사례인데요. 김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김천시 공무원을 동원해 지역 주민에게 명절 선물을 돌린 혐의를 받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영장 발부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앞서 선물 전달에 관여한 김천시 전 현직 공무원 아홉 명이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를 토대로 검찰은 재선을 앞둔 김 시장이 공무원들을 시켜 선물을 돌렸다는 혐의 입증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영장 심사가 이루어진다는 소식까지 들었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거예요. 이 시장이 구속되면서 행정 공백이 생기지는 않을까요?
네, 김 시장이 구속되면서 김천시는 홍성구 부시장이 시장 권한 대행체제로 행정을 이끌어가게 됐습니다. 다만 간부 공무원에 이어 시장까지 구속되면서 시정의 공백이 불가피할 전망인데요. 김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자동차 튜닝 사업이나 드론 조기 상용화를 위한 실증 사업 등 현안에 제동이, 제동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김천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명절 선물을 받은 주민 구십여 명에게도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이어서 지역 민심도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네, 김천시장 외에도 선출직 공무원들의 재판이 줄줄이 이어지는데 마음이 무겁네요. 마지막으로 소식 하나만 더 볼게요.
네, 대구시 교육청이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장애 영유아의 조기 진단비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은 전국 교육청 가운데 처음으로 시행된 건데요. 지원 확대에 따라 만 영 살에서 다섯 살까지 영유아 중에 건강검진 발달평가에서 추적검사 요망 이상 단계로 판정돼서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을 의뢰할 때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진단검사비를 지원합니다. 기존에는 만 영 살에서 두 살까지만 지원했었고 금액도 최대 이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지원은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진단검사비를 결제한 뒤 관할 교육지원청에 신청하면 됩니다.
네, 지원 확대는 반가운 소식이네요. 오늘 아침 뉴스 중앙일보 백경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정옥이라고 하고요. 대구 시민공익활동지원센터 센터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의 날을 맞아서 케이비에스 시청자 주간에 저희 시민공익활동지원센터를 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케이비에스 대구와는 깊은 인연이 있는데요. 생생매거진 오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 중에 함사세요라는 코너에 제가 시민들의 이제 공익활동을 소개하는 어, 그런 시간을 통해서 인연을 맺었고 벌써 한 오 년 정도 시간이 되었네요. 제가 매번 새로운 팀을 소개하니까 여러 팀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 손틈이라는 팀인데요. 시청각 장애인이라는 이중장애인의 영역도 있고 의외로 그 부분이 이제 장애인 지원에 있어서 사각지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지원을 활동하시는 분들도 기억이 나고요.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굉장히 구체적이고 기발한 부분들을 많이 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나 기성세대들이 청소년 사회 문제에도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부분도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방송하고 있는 코너처럼 시민들의 공익활동을 소개해 주신 이 코너가 굉장히 좀 소중하거든요. 왜냐하면 지역의 소식을 많이 알릴 수 있는 연결 통로들이 지금 많이 생각보다 사라지고 있지 않을까, 수도권 중심으로 돼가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처럼 케이비에스 대구 일라디오가 시민들의 소식도 많이 전해준 어떤 중간다리 역할을 함으로써 공영방송으로서의 정말 좀 자부심이 더 느껴지는 지금처럼 케이비에스 대구 일라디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엠지세대들은 정치와 사회 이슈, 삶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풀어갈까요? 젊은 그들의 생각을 펼쳐보는 엠지 티키타카. 오늘은 사회복지사 두 분을 모셨는데요. 각자 소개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동구 안심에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 이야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김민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복지시민연합의 오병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병근 정책실장님 그리고 이제 김민규님과 함께 사회복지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칠월 말에 대구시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제정이 됐는데요. 사회복지사인 두 분과 함께 가족 돌봄 청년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사회적 관심이나 논의의 시작이 대구에서 일어난 사건 때문이었죠.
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구 수성구에서 이른바 간병 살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어 이슈가 된 적이 있는데요.
네.
스물두 살 대학생 청년이 오십 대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뇌출혈, 뇌출혈로 쓰러져 온몸이 마비되면서 병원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대학을 휴학 중이던 청년은 입원비 부담으로 인해 아버지를 퇴원시켰고, 어, 그때 동안 약과 치료식을 챙겨주고 두, 두 시간마다 아버지의 자세를 바꿔주며 이십사 시간 내내 간병을 이어갔습니다.
네.
아, 하지만 생활고와 빚 독촉에 시달리던 청년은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간병을 포기했고 아버지는 영양실조 상태에서 폐렴 등의 증상 악화로 숨지게 되었습니다. 아, 당시에는 청년에 대한 비판도 많았, 많았지만 동시에 요양병원 간병비 지급 등의 지원을 제도화하지 않는 정부의 복지정책의 빈틈이 간병살인을 불렀다는 비판도 많이 일었던 사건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당사자가 기초생활보장 수급이나 긴급복지 지원을 신청하지 않아도 수도나 전기, 도시가스 요금이 연체되는 경우는 위기가구를 미리 발굴해 지원하는 제도가 있기도 하지만 어, 이 청년은 아버지가 숨진 뒤에야 관할구청의 복지사각지대 발굴 명단이 통보됐다고 합니다.
네. 음.
당시 대구시는 담당 부서에서조차 담당 부서조차 부재할 정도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영케어라는, 영케어러라는 용어가 등장했고요.
네.
어, 중앙정부에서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작년 이월에 보건복지부에서 지원 대책을 발표하며 첫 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이때부터 제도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아픈 가족을 돌보는 청소년과 청년을 가족 돌봄 청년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김민규 사회복지사가 실제로 가족 돌봄 청년으로 몇 년을 살았다고요.
네, 저는 아버지께서 암 선고를 받으시고 돌아가시기까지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아버지와 함께 살았는데요.
네.
당시 남동생은 군 복무 중이어서 저 혼자서 아버지를 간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네.
간병을 하면서 경제활동을 하고는 있었지만 대부분의 수입을 아버지의 간병비로 써야 했었고, 그래서 제 개인의 취미나 여가를 위해서 시간을 내기 또 어려웠지만 또 거기에 돈을 쓰기란 더더욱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어, 경제적으로는 거기에서 오는 박탈감이 가장 저를 힘들게 했던 것 같고요.
네.
뭔가를 할 뭐 시간도 에너지도 돈도 없는 상황에 이런 연속이 지속됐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다행히 간병 기간, 기간 동안에 아버지께서는 기초수급자 판정을 받으셨어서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만약 그런 지원조차 없었다면은 항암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했었기 때문에 더 심각한 상황으로 이어졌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아, 네, 은규 씨 진-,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어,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은 없지만 이제 부모님께서 연세가 점점 많아지고 계시다 보니까 병원에 갈 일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쵸. 네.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래 진료 동행도 직장을 다니면서 하다 보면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인데 사실상 매일 간병이나 돌봄이 필요하시다면 어, 직장 생활이나 사회활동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직장 생활을 하기 어려워지면 당장 경제적 어려움도 생길 것 같고요.
음.
어, 생계를 위해 어, 몇 시간을 좀 시간을 쪼개서 낸다 하더라도 아르바이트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경력 단절로 악순환되어 생계의 위기에 봉착, 봉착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네, 충분히 예상 가능한 어려움들이죠. 아까 이제 김민규 사회복지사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 경제적 박탈감 그리고 무언가를 더 나를 위해서 쓸 수 없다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것도 좀 마음이 아픈데 이게 나 중단되면서 오는 심리적인 고통이 아마 사람을 가장 괴롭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진행자님, 진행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것들이 중단되는 게 정말 큰 어려움이었었고요.
네.
어, 사회적으로 청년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개척을 해놔야 한다고 기대를 받는데 그런 기대를 충족할 여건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고 어떻게든 뭔가를 해낸다 하더라도 가족을 돌보지 않는 청년보다는 부족한 결과 때문에 나의 처지를 더욱 비관하게 되죠.
네. 음. 네.
이 비관들은 돌봐야 할 가족에 대한 불, 불만과 분노로 나타나기도 쉽고 지속되면 사회 전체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공감받고 싶어서 주위를 돌아보게 되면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이 또 청년들에게는 또 별로 없거든요, 아직은.
네. 아, 네.
그러다 보니 또래 청년들에게 위로를 받기도 쉽지가 않고 그 친구들이 나름대로 해결책을 제시해준다고 해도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돌봄 청년들에게는 네, 뜬구름 잡는 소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렵고. 와닿지가 않고.
아, 자신의 어려움을 주변에 말하면 말할수록 고립감만 더욱 커지는 이런 딜레마 상황에 가족 돌봄 청년들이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런 가족 돌봄 청년들이 얼마나 되든지 찾아내고 적절한 제도적 지원을 연계하는 게 시급해 보입니다.
네.
어, 보건복지부가 이천이십이 년 십삼 세에서 삼십사 세 총 사만 사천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대상의 가족 돌봄 청년을, 청년 실태조사를 실시했는데요.
네.
어, 이 실태조사는 가족 돌봄 청년의 추정치조차 제대로 제시하지 못하는 등 사각지대 발굴에는 역부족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 실태조사가 청소년 단체, 복지기관 등과 연계한 단순 설문 방식으로 응답자의 자발적인 참여에만 의존했던 탓이라고 합니다.
음, 네.
어, 반면에 서울시에서는요, 어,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십사 세에서 삼십사 세, 어, 서울시 거주자 이천구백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자체 실태조사를 실시하였고요.
네.
어, 그 결과 약 구백 명의 가족 돌봄 청년이 서울시에 어, 살고 있다고 추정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어, 대구시에서도 내실 있는 자체 실태조사가 꼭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서울시는 자체적으로 따로 조사를 했고 뭐 광역시 중에 뭐 대구는 따로 조사를 안 한 건가요?
어, 지난 사월 대구시의 실태조사를 통해서 밝혀진 가족 돌봄 청년은 어, 단 두 명에 불과했습니다.
네.
네, 당시 가족을 돌보고 있다며 지원을 요청한 마흔 명의 대구 청년 중에서 각 구청이 가족 구성원 소득 등을 확인한 결과 두 명만이 거짓, 아, 가족 돌봄 청년에 해당, 해당했는데요.
네.
네, 대구시는 실태조사가 자발적 참여만으로 이루어지다, 이루어지다 보니 거짓 응답, 응답을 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답을 했는데 사실 앞에 대구, 아, 서울시의 자체 실태조사에서도 구백 명 정도의 가족 돌봄 청년이 있다고 했는데 인구 비례로만 따져도 대구의 가족 돌봄 청년이 두 명밖에 안 된다는 거는 잘못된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쵸. 네.
어, 이렇게 두 명밖에 나오지 않았던 첫 번째 이유는 앞서 말한 자발적, 자발적 참여로만 이루어진 조사의 홍보 부족, 응답률, 응답, 응답률 부족이겠지만은 더 중요한 이유는 청년들이 가족 돌봄의 어려움을 지원받아야 할 어려움으로 어, 여기지 않는다는 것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좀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대구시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이런 비판이 있어서 관련 조례가 마련이 된 거겠죠. 이 조례의 의미나 내용을 어떻게 보시는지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네, 조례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대구시 의회 김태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어, 대구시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의 지-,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대구광역시에 거주하는 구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가족돌봄 청소년과 청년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을 목적으로 발의되었습니다.
네.
어, 주된 내용으로는 어, 돌봄 청소년 및 청년을 위한 제도 및 여건 조성을 위해 대구시장의 책무를 규정하고 사 년마다 수립하는 지역사회 보장 계획에 그들에 대한 지원 계획을 포함해야 함을 담고 있습니다.
네.
아, 또한 앞에서 얘기한 지원 계획의 효율적인 수립을 위해서 생활 여건 등에 관한 실태 조사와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을 위한 지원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것도 명시하고 있어요.
네.
아, 가족 돌봄 청소년과 청년에 대한 지원 조례가 이렇게 제정 시행이 된 것은 정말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우선은 지원이 시작되는데 가장 필수적인 대상자 실태 파악부터 최대한 빨리 추진되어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대구에 앞서, 어, 앞서 말씀드린 서울과 그리고 강원, 경기, 대전에서 먼저 이 조례가 제정됐는데요.
네.
어, 저희 우리복지시민연합에서 어, 대구시의회에서 조례가 발의된 지난 칠월에 어, 오 개 광역자치단체의 조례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네.
어, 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요. 어, 네 개 타시도는 모두 조례에 따른 별도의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하도록 되어 있지만 어, 대구시는 지역사회 보장계획에 포함하도록 되어 있는 게 차이점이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지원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으로 관련 법 제도 개선에 관한 사항, 어, 지원 인력 수급 및 배치에 관한 사항, 재원 조달에 관한 사항 등 실효성을 담보하기 위한 핵심적인 내용이 빠져 있었습니다.
어.
어, 또 피부에 실제 와닿을 지원 사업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한 종합적이고 유기적인 서비스 체계 구축을 위해 어, 타 시도에서는 대부분 반영하고 있는 교육, 그리고 직업 훈련 및 취업, 그리고 문화체육활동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반쪽짜리 지원에 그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교육. 어, 그럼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대구시가 서둘러서 좀 해야 할 일은 뭐라고 생각이 드시던가요?
어, 일단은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 자체 실태조사가 좀 내실 있게 진행되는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네. 네.
그에 따라서 어, 충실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김 복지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좀 대구가 좀 서둘러서 이런 것부터 좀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 실태 조사는 뭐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요.
실태조사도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그, 어, 청년 상황 상황에 각자에 맞는 특화 서비스들을 좀 더 제공할 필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대구시에서 지금 보건복지부 시험, 시범 사업인 이천이십삼 년 일상돌봄 서비스 사업에 대구 서구와 달서구가 선정이 돼 있고요.
네.
여기에서, 어, 가족 돌봄 청년을 대상으로 일상 서비스 돌봄 아, 일상 돌봄 서비스 제공과 또 병원 동행, 심리 지원 등의 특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특화 서비스들이 좀 더 다양한 형태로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바우처들도 좀 다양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네.
네, 좀 정책으로 녹여서 우리 사회가 좀 공백을 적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끝으로 우리 사회가 왜 가족 돌봄 청년 문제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복지국가라고 알려져 있는 어, 북유럽 같은 곳들의 시민들이 정부를 그리고 사회를 신뢰하는 이유는 바로 어, 내가 혹시 실패하더라도 사회 안전망을 통해서 다시 재기할 수 있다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족 돌봄 청년 문제는 해당 청년이 경제적 어려움, 생계의 위기, 나아가 빈곤의 악순환으로 연결된 가능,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어, 일본에서는 희망도 희망도 의욕도 없이 무기력해지는 것을 넘어서 어, 해탈했다고 하는 세대를 뜻하는 사토리 세대가 이미 등장했다고 하죠.
음.
어, 우리 사회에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각자 도생이 아니라 어, 혹시 잘못되더라도 지금 상황이 어렵더라도 다시 재기할 수 있다는 신뢰를 줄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의 강화가 어느 때보다 어, 절실하게 느껴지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내년이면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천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올해 이 분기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이 나왔다고 해요. 또 역대 최저라고 합니다.
네.
어, 이런 상황에서 돌봄은 이제 단순히 특정 계층만이 겪고 있는 문제가 아니고 누구든 돌봄의 당사자가 될 수도 있고 돌봄을 해야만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 나의 일이 아니라고 무시할 수 없는 돌봄의 문제가 특히 청년에게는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사회활동을 막는 커다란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청년이 힘들기 때문에 도움을 준다는 측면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청년 계층 전반에 활력을, 활력을 불어넣는다는 마음에서 어, 같은 맥락에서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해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대구시에서는 적극적인 실태 조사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민규 사회복지사 우리복지시민연합 오병근 정책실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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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구 엑스코에서 국제소방안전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서유리 리포터가 현장 다녀왔죠?
네, 팔월 삼십일부터 오늘까지 삼 일간 열리는 건데요. 이 박람회는 이천삼 년 대구 지하철 참사 이후 소방산업의 발전과 시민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이천사 년에 시작됐습니다. 올해 십구 회를 맞은 박람회에서는 최신 소방용품을 보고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 그리고 안전체험도 할 수 있었는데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게 사족 보행 로봇인 것 같은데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데요.
네네. 주로 소방 관련된 업무에서는 화재 예방 관리 쪽에 무인 경비로 로봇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집안에 있다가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쿠션이나 베개 같은 걸로 머리를 보호하고 식탁이나 책상 밑으로 대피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구 달성소방서의 예방안전과의 소방교 이경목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동안전체험 차량이고요. 내부에는 지진체험과 지하철 화재 대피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빗속에서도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나 어린이집에서 단체로 오시는 분들이나 체험 차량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반응은 역시 폭발적이죠. 아이들이 워낙 체험하는 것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지하철 화재 대피 체험을 마치고 나면은 미로를 통과해서 미끄럼틀을 통해 외부로 탈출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런 재미있는 요소들과 함께 교육적인 부분도 있어서 부모님들도 좋아하고 교육 효과도 좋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소방 관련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데요.
네, 저도 체험을 해봤는데요. 객실 내에 있는 소화기로 진압이 가능한 경우라면 지하철 화재 발생 시에 그렇게 진압을 하면 되고요.
네.
그게 불가능하다면 객실 내에 있는 소화기로 기관사에게 몇 번째 칸에 화재가 발생했는지 얘기를 해야 합니다. 대피할 때는 의자 아래에 있는 비상 개폐 장치 그림을 따라서 레버를 당기면 문이 개방되는데요.
어, 네.
네, 이때 자세를 낮추고 코와 입을 가리고 대피하면 됩니다. 소방청 김재홍 소방산업과장에게 박람회에 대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올해는 국내외 삼십 개국 삼백칠십팔 개 기관, 단체 및 업체가 참가하였으며 천삼백칠십이 개의 부스가 운영됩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된 만큼 참가 업체들은 신기술, 신제품 홍보로 많은 구매 상담 및 계약 등의 성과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 비전관에 가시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로봇, 드론 특별 전시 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스에는 구조 수색 로봇이나 화재 진압 로봇 등이 있고 조명 방송 드론이나 수색 드론, 화재 진압 드론 등이 있으니까 만약에 박람회에 오시게 된다면 이 부스를 꼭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재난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소방 장비, 용품의 기술력 강화는 곧 국민 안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국내 소방산업의 진흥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올해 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K소방산업 세계로 미래로란 주제 아래 다양한 소방장비 전시, 학술행사, 야외 전시관 운영 및 체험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국민들께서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소방관들이 입는 방화복도 되게 무겁잖아요.
네, 이 방화복을 비롯해서 전체 그 장비를 착용하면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네.
이 장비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소방관분들은 화재 현장의 고온과 연기 속에서 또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애쓰시잖아요. 그걸 보니까 절로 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
네.
방문객들의 이야기도 이어서 들어봅니다.
구급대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소방사 최태후라고 하고요. 심정지 환자분들이 나가면 자동 심장 압박기가 있어요. 그 심장 압박기를 저희가 누워서만 이제 보통 적용을 하는데 사람이 일어나거나 하면 심장 압박기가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방지해서 끈도 달려 있고 많이 개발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여섯 살 박민기라고 합니다. 경기도 안성에서 소방에 관심이 많아서 이 박람회에 오게 됐어요. 각종 차량들도 타보고 방화복도 입어보고 공격기도 매보고 이제 곧 있으면 구조복도 입을 예정인데, 이렇게 방화복을 입고 하니까 소방관분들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저렇게 기동장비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소방이 이렇게 발전이 되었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매우 유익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소방이 이렇게 많이 발전함으로써 우리나라가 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믿음감이 생겼고요.
가정주부 양혜진입니다. 아, 요새 전기차, 자동차 화재나 그런 것도 많이 화도 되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뭐 예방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애기들도 실제로 지진 대피하는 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았는데 그런 것도 있어서 예방에 도움이 됐습니다. 소방 기술 트렌드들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다른 분들도 오셔가지고 많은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람회는 오늘 오후 네 시까지 이어집니다.
네, 서유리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공이삼 국제소방안전박람회 소식을 끝으로 아침의 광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